수년째 진행되고 있는 도시철도 이 호선 공사로 인해 횡단보도가 공사 시설물 등으로 막혀 보행자들이 위험한 차도로 내몰리고 있는 상황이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공사 현장인 북광주 우체국 인근 횡단보도는 공사 현장을 막는 플라스틱 방호벽으로 가로막혀 있습니다. 방호벽 인근에 보행자 통로조차 설치되어 있지 않아 보행자들은 교통사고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또한 공사로 인해 편도 이 차선 도로가 갑자기 일 차선으로 줄어드는 구간 역시 문제입니다. 출퇴근 시간 교통 혼잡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일 차선을 달리던 차량이 갑작스럽게 차선을 변경하면서 이 차선 주행 차량과의 추돌 사고 위험을 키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시철도 이 호선 이 단계 구공구 공사로 인하여 삼각초교 일곡지구 입구 사거리 방면 인도가 폐쇄되어 구민들이 횡단보도로 우회 통행하면서 불편을 호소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구민중심 혁신행정, 더불어 잘 사는 행복북구를 추구하는 북구행정이 북구민들의 안전한 이동권 보장과 행복 실현을 위하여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본 의원은 의문이 듭니다.
우리 북구는 빗물로 인한 저지대 침수와 피해 예방을 위해 상습 침수 지역에 우수 저류시설 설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부지 선정의 타당성과 신뢰성 확인을 위해 관련 부서에 자료를 요구하였고 책자 형태의 자료와 파일 형태의 자료를 각각 전달받았습니다. 그러나 두 자료 사이에는 중대한 불일치가 발견되었습니다. 용역 결과서는 필요에 따라 임의 수정하고 부지 또한 주민 설명회와 다른 부지를 선정하면서도 주민들께 알리지 않은 것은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것인지 의구심이 들게 하며 이는 곧 주민들에게 행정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는 행위입니다. 부지 보상이 불필요한 어린이 공원을 배제하고 육십사억 팔천만 원의 부지 매입비를 부담하면서까지 동강대 주차장을 선택한 결정이 정당하다고 판단되는 사유가 무엇이며 부지 매입 비용이 적정했는지에 대한 구청장의 명확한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주민들 의견 수렴 없이 결정된 행정의 결과물은 보편성과 행정 형평성을 해칠 수 있다는 인식을 꼭 하시고 주민들과 정책의 결정부터 완료까지 많은 소통을 해주실 것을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더현대 광주는 초대형 복합 쇼핑몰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지난 오월에는 세계 대형 복합 쇼핑몰의 경제적 파급 효과는 약 십구조 사천억 원, 취업 유발 효과는 칠만 이천 명에 달한다는 중간보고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발표 직후에 광주 소상공인단체와 지역경제 전문가들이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광주시가 제시한 십구조 원대의 경제 효과가 지역 내 단순 소비 이동에 불과하다라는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일본 가와사키시는 이천육 년 라조나 가와사키 플라자가 입점해 있습니다. 십 년간 상가 수는 육십팔 건이 감소했으며 십 년간 약 이십팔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와사키시는 골목 상권의 침체와 점포 고령화 및 후계자 단절이라는 구조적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이는 우리 북구에 분명한 교훈을 줍니다. 우선 시급한 것은 더현대 광주와 북구 간의 상생협의체 구성입니다. 다음으로는 로컬 브랜드존 의무화에 대해서 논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복합 쇼핑몰 내의 적립 포인트를 우리 북구 지역화폐인 북구머니로 전환할 수 있도록 검토하는 등 이러한 노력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변화의 중심에 우리 북구의 지역 브랜드와 상권 그리고 주민들이 설 수 있도록 북구청이 상생 전략의 설계자로 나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